안녕하세요. 혹시 교육 분야에서 뭔가 새로운 사업 기회를 찾고 계셨나요? 오늘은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 기존의 틀을 깨는 아주 특별한 비즈니스 모델, 브레인힐에 대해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아, 돈은 많이 벌고 싶은데 사업 시작하는 건 너무 위험 부담이 크잖아. 만약 이런 고민 한 번이라도 해보셨다면 오늘 이 시간이 정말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될지도 모릅니다. 자, 첫 번째 섹션입니다. 브레인힐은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창업이라는 개념을 완전히 뒤집어 놓는다고 해요. 기존의 방식이랑은 글쎄요, 아예 차원이 다르다고 하는데 뭐가 어떻게 다른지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걸 좀 보세요. 보통 우리가 사업을 시작한다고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그렇죠. 어마어마한 초기 비용, 매달 꼬박꼬박 나가는 임대료, 그리고 망하면 어떡하지 하는 그 리스크. 생각만 해도 머리가 아프잖아요. 그런데 브레인힐 모델은 바로 이 문제들을 피하는 게 아니라 아예 없애버리는 방식으로 접근합니다. 그렇다면 브레인힐은 이 골치 아픈 문제들을 어떻게 풀었을까요? 이제 그 해결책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어떻게 낮은 리스크로 높은 수익을 만들어내는지 그 핵심 비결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창업할 때 가장 먼저 맞닥뜨리는 벽, 바로 가맹비죠. 이게 뭐 적게는 몇백에서 많게는 수천만 원까지 하잖아요. 과연 브레인힐은 어떨까요?
네, 놀라지 마세요. 영 원입니다. 진짜 빵원이에요. 가맹비가 아예 없다는 거죠. 와, 이거 뭐 시작부터 부담이 확 사라지는 느낌인데요? 좋아요. 가맹비는 없다고 쳐요. 그래도 보통 매달 버는 돈에서 얼마씩 본사에 내는 로열티가 있잖아요. 이것도 은근히 부담되는데 이 부분은 어떨까요? 와, 또 한 번 놀랍네요. 이것도 영 원입니다. 매달 고정적으로 나가는 로열티 부담까지 없애버린 거죠. 이건 뭐 내가 열심히 일해서 번 돈은 온전히 다 내 수익이 된다는 거잖아요. 정말 파격적이지 않나요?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이 놀라운 조건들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이게 바로 여러분의 성공을 떠받치는 네 개의 단단한 기둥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첫째, 가게가 없으니 월세 걱정 없는 고소득 모델. 둘째, 방금 확인했죠? 가맹비, 로열티 둘 다 제로. 셋째, 나만 독점적으로 영업할 수 있는 지역을 보장해준대요. 이건 정말 큰 혜택이죠. 마지막으로 수입원이 하나가 아니라서 굉장히 안정적이라는 거. 이 네 가지만 딱 봐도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돈을 번다는 거야? 이 부분이 제일 궁금하시죠? 월 사백만 원이라는 목표가 그냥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아니라 아주 체계적이고 명확한 성공 로드맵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정말 흥미롭습니다. 첫 한 달은 본사에서 전문가 교육을 쫙 받고요. 그 다음 육 개월 동안은 강사로 활동하면서 실전 경험을 쌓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칠 개월 차부터 월 사백에서 오백만 원 수익을 목표로 본격적인 내 사업을 시작하는 거죠. 거기서 끝이 아니라 일 년 후에는 지역 사업 확장까지. 와, 정말 단계별로 착착 성장할 수 있는 구조네요. 물론 이쯤 되면 아, 근데 저는 교육 쪽 경험이 전혀 없는데 하고 걱정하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하지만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스템 자체가 경험이 없는 사람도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아주 체계적으로 설계되었기 때문이죠. 자, 지금까지 말로만 들으면 에이, 그게 정말 가능해? 하고 의심이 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실제 성공 사례와 미디어의 인정을 통해서 이 기회가 진짜인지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시죠. 여기 삼 년차 지역 지사장님의 실제 후기를 한번 보세요. 안정적으로 꾸준히 고수익을 낼 수 있어서 정말 믿음직스럽다. 직접 이 시스템 안에서 사업을 키워본 분이 이렇게 말하니까 와, 이건 정말 신뢰가 확 가네요. 그리고 이것 좀 보세요. 요즘 시대에 맞게 유튜브 채널도 아주 활발하게 운영하고 있고 여러 방송 매체에도 소개가 됐어요. 이건 회사가 그만큼 투명하게 소통하고 있다는 뜻이고 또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증거 아니겠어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이 엄청난 기회 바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 기회가 마냥 여러분을 기다려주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각 지역의 독점 영업권은요, 먼저 신청하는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선착순이라는 거죠. 즉, 내가 아, 저 동네에서 한번 해보고 싶다 하고 고민하는 바로 그 순간, 다른 누군가가 그 기회를 먼저 가져갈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제대로 알아보고 싶다는 마음이 드셨다면 다음 단계는 정말 놀라울 정도로 간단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름, 연락처, 하고 싶은 지역, 그리고 그냥 궁금한 점 몇 가지 적어서 제출하면 끝! 망설일 틈도 없이 바로 알아볼 수 있게 해놨네요. 결국 모든 것은 여러분의 선택에 달렸습니다. 리스크 없이 안정적인 고소득을 올릴 수 있는 새로운 길, 여러분의 성공 스토리를 직접 써내려갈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지금 여러분 앞에 있습니다. 그 주인공이 될 준비 되셨나요?